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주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clears throat>
사랑의 공동체.
교회는 어떤 조직으로 되어져 있는가? 존재하는 이유가 뭔가? 라고 하는 여기에 끊임없이 세상 사람들은 질문합니다. 그리고 안티적인 비판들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 존재 이유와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그 이유에 대한 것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면서 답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가? 우리 한번 질문해 보시면서 오늘 주제와 본문의 내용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다, 그지요? 교회는 회개하는 공동체, 생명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개념이 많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어떤 공동체여야 되는가? 사랑의 공동체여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이 사랑을 실천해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전환과 도전을 하는데 사랑의 공동체로서의 전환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본문의 말씀의 구조를 딱 보면요, 앞부분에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 성령의 충만한 교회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교회를 성령 공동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령이 충만한 것이 나오면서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 오늘 본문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기 위해서 무엇을 다 팔았어요?
자기에서
재산을 다 팔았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찌했습니까?
나누어졌어요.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레위 사람들에게 속해 있었지, 그지요? 바나바라하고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있었지요. 그분의 이름의 뜻이 뭐였어요?
위로야
위로하는 자, 위로하는 자입니다. 자, 초대교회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성령의 역사가 교회 안에 성령이 충만해지니까 사랑의 공동체로 전환을 했다, 그지요? 어떻게 전환을 했어요? 부자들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어찌했습니까?
나누어졌어요.
도와주는데 그 중에 누구도 속해 있었는가 하면 그 시대에 종교 지도자의 위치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이 레위 사람도 어찌했어요? 거기에 동참하고 사랑의 공동체로서의 그 교회 모습에 오늘 레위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그 시대에 이 공동체의 사랑의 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어느 특정한 사람만 한 것이 아니라 온 예루살렘 안에 일어난 하나의 소동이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구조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에 무엇이 일어났다? 사랑의 운동이 일어났다, 그지요? 거기에 어떤 특정한 사람만 한 것이 아니라 그룹들만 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전체가 소동하는 사랑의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운동이 뭐였어요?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이 없어지는, 그렇게 차등하지 않는 사랑의 공동체 운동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성령이 충만한 교회는 무엇이 따라야 된다? 무엇으로 충만해야 된다? 사랑으로 충만해야 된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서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좀 더 마음을 나누시고 시간을 나누시고 공간을 나누어 헌신하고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을 돌아보고 전도의 대상자들을 향해 정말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다, 그지요? 교회다, 그지요? 그러면 성령이 충만한 증거가 뭐냐? 그것은 바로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용서하고 이해하고 너와 나 사이에 막힌 담을 헐고, 그리고 서로를 향해서 힘들고 어려운 부분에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려고 하는 이 공동체적 사랑의 모습이 있어야 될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사랑의 공동체로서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올 한 해 세워져 갈 수 있을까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 원리를 몇 가지 말씀드릴 테니까 이해하시고 마음에 굳게 새기시고 올 한 해 사랑의 공동체로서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우리 창원섬김의 교회를 세워가시고 약속하신 언약의 복들이 차고 넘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배운 것 중에 하나 생각나는 고사성어겠지, 그지요? 아니면 또 속담이 되고 격언이 될 수 있는데, 백지장도 마음이 낫다?
맞들 같이 들면
그렇습니다. 도화지 그 종이 한 장, A4 용지 한 장 그거 무엇이 힘이 들겠습니까? 내 혼자 든들. 그러나 그게 어떻게 하면 낫다고요?
같이
맞들면, 서로 마주들면 낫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가는 데에는 바로 이 연합의 원리, 상합의 원리를 에베소서나 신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일 모두가 다 서로가 어찌해야 된다고요? 연합해야 됩니다. 사랑의 공동체는 함께 더불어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의 교회를 세워가는 사랑이 넘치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됨을 오늘 말씀해 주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서로가 연합하여서 서로 지체들이 하나 되어져서 주의 교회를 세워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의 생각을, 나의 생각의 기준을
나의 생각을, 나의 생각의 기준을 포기해야 된다.
포기해야 된다. 나의 생각의 기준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5장으로 넘어가면, 오늘 4장이 이어서 5장으로 넘어가면 누구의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잘 아시지, 그지요? 그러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무엇 때문에 죽음을 당하게 되지요?
물질
사장의 마음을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갖기는 가졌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자기의 기준적 생각으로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어요?
돌아갔습니다.
그때 무엇이 따라왔어요?
죽음.
죽음을 당하는 비참한 결과를 가지고 왔어요. 선한 생각을 하였어도 사랑의 공동체로서의 내가 예배를 통해서 뜨거운 마음을 가졌어도 우리의 죄성의 생각은 그 뜨거운 마음을 어찌하게 합니까?
상처를.
훼손시킵니다. 사단이 또한 유혹을 통해서 훼손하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놓는데 어떻게 바꾸어 놓는가 하면 다시 한번 하십시다. 나의 생각과 기준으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나의 생각과 기준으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바꾸게 한다.
바꾸게 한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나온 헌금이 하나 있어요.
성경에도 없는 헌금의 제목, 무슨 헌금이 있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작정헌금 하지, 그지요? 부흥회를 이렇게 하면 작정헌금을 왜 하라 할까? 그게 바로 작정헌금을 해놔야 생각이 바뀌더라도 다시 그것을 기억하고 생각을 지켜서 예물을 드릴 수 있다. 아마 뭐 심리적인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시기적으로, 시간적으로 빨리 바뀌는가 하면 하루에도 5만 번씩, 1초에도 몇 가지씩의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게 우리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사랑의 공동체로서 서로가 연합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성령이 충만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의 생각의 기준을 어찌하자?
포기해야 아멘.
버려야 됩니다. 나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킵니다. 누구의 고백입니까?
사도 바울.
그럼 사도 바울이 뭘 자기의 몸을 쳐서 복종시키겠어요?
자기의 생각을
뭐 수행하는 자도 아니고 고행하는 자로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어떤 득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지, 그지요? 그러면 왜 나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킵니다 할 때 무엇을 쳐서 복종시키겠어요? 자기 마음이에요.
자기의 마음. 아멘.
자기 생각의 기준입니다.
아멘.
율법주의, 헬라 사상, 히브리 사상, 학문적인 사상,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 경험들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키고, 그것도 부족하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무엇이라고 고백했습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어찌했습니다?
그리스도 함께 못 박혀 죽었다.
못 박혀 나의 사람, 나의 사람은 죽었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 올 한 해 교회를 세워갈 때 우리 교회 부서들이 많습니다. 기관들이 있습니다. 기관과 기관이, 구역과 구역이, 부서와 부서가 서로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다른 부서들을 침해하거나 간섭하거나 그래서 그 속에 상처를 받고 갈등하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바라볼 때 상대방이 하는 일이, 기관과 구역과 부서들이 하는 일이 우리 교회 안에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서로의 생각과 서로의 기준을 가지고 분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고린도 교회와 예외일 수 없습니다.
비교해보면 그렇다고 한다면 이 지상교회가 가지고 있는 사랑의 공동체로서의 근본적인 모습을 이뤄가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자기 기질, 자기 성격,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품들, 이것이 너무나 신앙적인 기준과 맞물려져 있으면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지 못하고 공동체를 훼손하게 되고 아프게 하고 또 갈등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절개하던 말 아닙니까? 오구역이 식사를 하는데 무를 막 사각으로 반듯반듯 막 크기도 맞지 않게 해갖고 국을 끓였어도 그건 내 생각에는 삐져서 해야 이게 맛이 있는데 이거와 저리 했을고. 그러나 그 생각의 기준을 어찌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버리다.
버려야 됩니다. 아내가 남편을 봅니다. 남편이 아내를 바라봅니다. 생각을 가지고 보면요, 만족이 없습니다. 불평. 그 금요일 저녁에 보니까 임창규 목사님도 하소연 겸 막 하시던데 이 진짜 어렵습니다. 나를 버리지 못하면 항상 갈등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쌓이면 뭐로 가지요? 찍자 막
분노가 일어나는
찢어 찢어 하는 거 알겠습니까? 자, 첫 번째 기억하십시다. 나의 기준과 나의 생각을 어찌하자? 쳐서 복종시키자.
포기하고 버리지.
그래야 사랑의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서로 은사와 은사들이, 기관과 기관이, 구역과 구역이, 그리고 부서와 부서가 서로 연합하게 되어 있고 연합하여서 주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우리 다른 시편의 말씀을 보시는데 134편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멘.
133편 1절에서 3절까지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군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림 같고 헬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부흥하셨으니 모든 영이 새 되도다. 아멘.
이 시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연합하고 동거동락함에 대한 아름다움을 표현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자들이 1년에 3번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그 아름답게 전국 12지파 각지에서 모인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 드리는, 제사 드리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133편에 고백하는 시편의 찬양입니다. 여기에 중심은 무엇인가 하면요, 아름다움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의 아름다운 모습을 헐몬산의 얼음들이 녹아서 이슬이 되어 그 대지를 적시고 강을 만들고 거기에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고 일어나는 것에 대한 아름다움을 시적인 표현으로 표현한 말씀이 133편입니다. 무엇을 아름답게 보았다고 표현했다고요? 우리 구역이 모이고 기관이 모이고 부서들이 모여서 우리 창원 전 지역에서 오시는 성도님들을 통해 주의 거룩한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에 대한 시적인 표현으로 한번 옮겨보아도 적용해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성도들 모여서 예배하는
이 아름다운 광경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했다고요? 헐몬산의 이슬에 표현을 했습니다. 헐몬산이라고 하는 건 어떤 산인가 하면 이스라엘 최북단에 있는 큰 산인데 그 산은 눈이 덮여서 빙하가 되어져 있는 그런 산입니다. 그런데 그 산이 따뜻한 온기를 동풍에서 이렇게 불어오는 바람들을 가지게 되면 이슬이 되어서 물로 변하는데 수십억만 톤의 물이 되어져서 갈릴리 바다로, 그리고 사해 바다로, 그리고 전 지역 이스라엘 지역을 무엇으로 만들지요? 물이 풍성한 옥토로 만들어서 거기에 열매들이 맺게 하고 또 갈릴리 바다에는 고기들이 살아가게 하는 새로운 생명들이 있게 하고 그 생명들을 통해서 많은 어부들이 또 먹고 살고 농부들이 먹고 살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생활을 풍요롭게 하게 되어지는 그 산, 무슨 산이었어요?
헬몬산
네. 그 산이 얼음으로 그대로 있으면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역사들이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겠어요?
일어납니다.
어떻게 될 때 일어났다고 했어요?
성과 동행할 때
그 산이 무엇으로 녹아질 때? 한 방울의 이슬들로 녹아져서 자기를 희생시킬 때 그 거대한 얼음의 산을, 눈 덮인 눈의 산을 한 방울씩 녹여서 이슬이 만들어지고 이슬이 모여져서 강을 이루게 되고 그 대지를 풍성하게 만들어 갈 때 거기에 많은 생명들이 일어나고 사람들의 삶을 어찌하게 했다고 했습니까? 풍성하게 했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부서들이, 기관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한 몸을 이루어 교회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단결하고 전환하고 도전하는 한마음 한뜻이 될 때 우리는 이 지역사회를 향해서 녹아지는 무엇이 될 수 있습니까? 이슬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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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막 교회 안 오면 복잡한데 무슨 이슬이 되겠습니까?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된 우리 큰 얼음의 빙산, 그리스도의 사랑의 집으로 큰 산을 이룬 우리 교회가 이 도계도성을 향해 우리의 희생과 헌신, 나눔으로 이슬이 되어서 이 지역을 적시고 이 지역에 강을 만들고 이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수를 마시게 하고 이 생명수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으로 전환하게 하는 교회가 될 때 우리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됩니다.
아멘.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희생시키는 일에 시간과 공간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물질로 헌신하는 일에, 나누는 일에 우리가 인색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33편을 꼭 기억하십시오. 거기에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시니 곧 무엇이라고 했어요?
영생.
영생.
아멘.
영생이 무엇입니까?